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장 마치고, 아, 이 코너는 이제 우리 유료 회원님들께 제가 이제 보내드린 문자, 그죠? 이제 그런 부분들 설명하는데, 매일 수익이 <laughs> 난다고 하면 여러분들 안 믿겠죠? 그죠? 오늘 또 우리 회원님들 수익이 제법 많이 났거든요. 음. 여러분들도 빨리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 회원님이 그래놨더라고. 보니까 여기 감사오기에 보니까 여기 저 이데일리온 아닙니까? 그죠? 안타까움에 그 해서 요즘 전문가들 뭐 지금 문 다 닫았잖아. 살아있는 사람을 보란 말이에요. 아, 이 뭐 에이치제이엔이 문제, 제가 이제 제이의 루니 물량 이제 그 확보하는 데에서 오늘 뭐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도 수익 많이 나고 뭐도 나고 했는데 장이 조금 먹었다. 어, 아비스님 뭐 감사합니다. 냠냠이님 뭐 감사합니다. 달달이님, 달달함님, 황금개미님, 된다 된다님, 아, 예, 된다 된다님, 이, 이분이 오늘 제가 우리 수익 두 종목 났거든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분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아, 진짜 대표님이 더 유명해져야 많은 분들이 돈을 벌 텐데 사람들이 저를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 보고 와서 감사후기 읽으며 가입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 하루라도 빨리 가입하는 게 돈 버는 겁니다. 그죠? 가입 버튼 어서 누르세요. 이, 지금 이분들이 보세요. 이분 굴랭이님 오늘 뭐 하여튼 뭐 범탱이 뭐 넥탱이 잘 먹었다. 컨자이언티님 맨날 수익이다. 그죠? 여기 또 보면은 오늘 한 두 페이지 적었네요. 차분하게님 늘 맛있게 먹는다. 봄이짱님 늘 맛있게 드신다. 그죠? 쭉 이렇게 적어놨는데, 오늘도 저희들이 수익이 뭐가 났느냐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은 뭐 그게 그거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오늘 우리가 범양건영을 내가 아침에 오늘 사서 오늘 구 퍼센트 아니라도 여기서 반만 먹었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만 먹었다 하더라도요, 한 오백만, 오백만 원만 들어가도 사오십만 원 벌거든요. 범양건영 오늘 어디에 줬냐면은, 분봉을 보면은 오늘 제가 제 바닥에, 예? 보면은 이 두 번 파동이 나와가지고 여기서도 또 내가 또 팔아먹고 또 사신 분들 여기 또 매도 두 번 시켜드렸거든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아닙니까? 여기 삼천이백 원 여기 사라 해가지고, 예? 파동 여기 나왔지요. 여기, 예? 또 내가 팔으신 분들 또 잡으라 했거든. 여기 삼천삼백 원, 삼천이백 원 여기 다시 잡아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파동이 나왔지요. 두 번. 예?
이 루니스 어제 종가 베팅 했거든요. 종가 베팅 해갖고 내가 아침에 한 주당 이천 원 먹고 나오라 했는데 팔만 오백 원, 주당 사천 원, 오천 원 나왔어. 그게 좋다 이거지. 주당 이천 원만 먹어도 이백 주만 들어가도 사오십만 원이야. 그리고 또 제가 오늘 또 칠만 사천 원대 막판에 사라 했어. 해갖고 시간에 오를 때 팔아라 했어. 시간에 칠만 육천 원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못 먹어도 주당 천 원, 천오백 원, 뭐 많이 먹으면 이천 원 묵다 칩시다. 그럼 뭐 한 이백 돈 천만 원 들어서 또 금방 또 삼사십만 원 벌어. 어. 그럼 그걸 다 소화할 수 없느냐? 소화할 수 있잖아요. 오늘 범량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천오백만 주죠. 이래 파동이 나올 때 이 거래량 한번 보라고. 이 거래량이 십이만 주죠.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삼십만 주죠. 백만 주죠. 예? 여기서 거래량이 백만 주 이래 터지는데 못 팝니까? 예? 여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기도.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거래량 보라고. 여기서 터지는 거래량이. 예? 얼마나 터지는지 삼십만 주. 예? 여기도 보세요. 여기만 해도 한 오십만 주가 터지잖아. 루닛 같은 경우 아침에 제가 매도하라 했거든요. 일찍 문자를 드리고 다 문자 시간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매도 줬잖아요. 여기 어제 종가에 사가지고 여기 다 팔았죠. 여기 아침에 가장 센 데잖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 거래량이 얼마입니까? 십삼만 주지요. 여기 얼마입니까? 여기 팔만 주, 여기 이십만 주. 그 여기 삼십만 주에 뭐 잘랑 가지고 있는 거 이백 주씩 소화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그죠? 제 이 방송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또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같은 경우는 막 주당 한 이천 원 나왔는데 내가 키워서 먹는다고 갖고 있으라고 했어. 예. 또 우리 넥스트 바이오는 우리 밥이야, 밥. 예. 했고 오늘 했고 지금 뭐 범량 저거 뭐 한 오십 퍼센트는 내가 좀 들고 있으라 했어. 왜? 싸게 샀으니까. 삼천이백 원 샀으니까 내일 뭐 재수 좋으면 또 뭐 거뜬하게 또 십 퍼센트 모을 수 있거든. 그 지금 뭐 삼천이백 원 사가지고 아직 한 이백 원 넘게 수익 나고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이백 원, 삼백 원 나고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 아무래도 팔아도 되거든. 일단 그래 다 먹고 싶은 사람 먹고 오십 퍼센트 가져 있으라 했거든. 이것도 다 가르쳐 줍니다. 지금. 내일 뭐 이래 되면 어찌 될 건데요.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모은 사람도 있어. 아까 그 먹었다는 사람도 주당 이천 원 챙긴 사람도 있고 막 각자 그건 뭐 다 다르고. 그것보다도 제가 그러잖아요. 뭘 하라 했어요? 이거 지금 내가 이랬잖아. 제이의 루닛을 잡으러 오라고 내가 얘기하는데도 말을 안 들었어. 그런 애들은 어떻게 날아가느냐.
엑세스 바이오 있죠. 엑세스 바이오. 아, 아 아닙니다. 엑스게이트 있죠. 지금 양자 컴퓨터 지금 가잖아요. 그죠? 이래 날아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엑스게이트처럼 이래, 이래 날아갈 수도 있어요. 이래. 예. 지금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날아갈 거라 생각했어요. 이래 있으면. 똑같아요. 지금 걔들도. 눈이 안 보여. 뭐 이, 이쯤일지 이쯤일지 어디쯤일지는 몰라. 뭐 재수 좋으면 이래 날아가. 이래 이래. <clears throat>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자, 일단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께 보낸 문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요. 오늘 며칠이면 십이일이죠. 십이일, 뭐 맨날 하는 얘기, 여덟 시 십팔 분. 어이, 왜 내가 여덟 시 십팔 분에 보냈노? 와, 씨, 그죠? 하기야 뭐, 이 빠빠가 나쁜 건 아니에요. 미, 중국 애들은 빠, 팔 좋아해요. 근데 십팔이네. 스빠네, 스빠. 그죠? 어, 빠디엔 스빠. 여덟 시 십팔 분에 내가 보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리딩의 팁은 분할 매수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인사. 그리고 이제 제가 맨날 보내는 거 있잖아요. 완전 주입식. 계속 주입식 시키는 거예요. 예. 제가 그 주입식을 시키니까, 교육을 시키니까 제가 편해. 제가. 아, 이제 내려가면 막 서로 살라고 난리야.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이 교육. 자, 일. 제가 드리는, 이게 지금 여덟 시 십구 분부터 오늘 좀 빨리 줬네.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줬네. 맨날 똑같은 얘기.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몰빵 금지입니다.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으나 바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 일단 매수, 분할 매수 좋습니다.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천억 자산가가 됩니다. 일어났잖아. 그죠? 자, 해놓고 내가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어제 내가 분명히 종가 베팅, 어제 보세요. 종가 베팅 하라 했거든요. 세 시 십삼 분, 그죠? 루닛 종가 베팅 합니다 했죠. 세 시 십, 어제 내가 다 세 시 십삼 분에 그 매도가 언제 나갔느냐. 이거 뭐 하나도 거짓말이 없잖아요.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나갔어. 왜? 아침에 호가가 좋더라고. 그래서 어제 종가 베팅한 루닛은 장시작 칠만 육천 원에서 칠만 칠천 원 전후 일단 짧게 이익 실현. 주당 한 이천 원. 근데 팔만 원까지 갚았어. 그리고 여덟 시 오십 분 루닛 저점 다시 보도록 합시다. 깊으면 칠만 사천 원. 오늘 칠만 사천 원 갔어. 그래갖고 내가 종가에 또 칠만 사천 원 사라 했어. 그때가 이제 여덟 시 오십 분이야. 이미 나는 루닛의 전략을 다 읽고 있다는 거야. 어. 내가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매도 주고 여덟 시 오십 분에 내가 그때 살 거니까 깊으면 칠만 사천 원 전후 봅니다. 매수 사인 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줬다니까. 줘가지고 아까 칠만 주 시간에 또 했죠. 자, 보세요. 아홉 시 이십사 분에 그죠? 뭐 사라. 그거 했거든요. 그, 그거 오늘 좀 주당 몇천 원 나왔거든요. 아홉 시 이십육 분 제가 이제 드리는 그 종목만 사, 차분히 사면 되고, 아홉 시 오십 분 범양건영 삼천이백 원 전후 매수. 그죠? 열 시 삼십오 분, 아홉 시 오십 분에 사자마자 파동 나와가지고 범양건영 단기 이익 실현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줬는데 삼천오백이십 원까지 가서 이십오 원까지 갔어. 빨간불 한번 탁 내줄 것 같았는데 그 일단 그 좀 먹으라 했고, 그 다음 단기 실현하라 했고, 열 시 사십삼 분 우리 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수익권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내가 좀 키워 먹자 했어. 그 종목. 어제 삼천육백 원에 산 사람은 오늘 뭐 주당 한 삼백 원이니까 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내가 좀 들고 있으라 했어요. 세게 저, 저, 이, 이런, 이런 정도로 나오면, 이렇게 정도로 나오면 묵자고 기다리라고 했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열한 시 십육 분, 그죠? 또 이제 그 종목 깨지면 살아있는데 깨지진 않았지만 그 건전한 가격 가서 한 주당 이천 원 넘게 나와가지고 뭐 먹은 사람도 있고 뭐 각자 달라요. 두 시 사십팔 분. 자, 내가 두 시 사십팔 분에 보냈지요. 루닛 칠만 사천 원 전후 종가 베팅합니다. 보냈지요. 두 시 사십팔 분. 예. 그 다음에 세 시 칠 분에 또 보냈죠. 범양건영 오십 퍼센트 이익 실현하라고. 아까 삼천오백 원 아까 돌파했잖아. 내가 또 방송 듣는 사람 더 살아있거든. 자, 그리고 세 시 이십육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잘 이익 실현합시다 합니다. 보유. 어, 어, 내일 잘 이익 실현합시다. 보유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유 종목을 보유하란 말이야. 내일 잘 이익 실현한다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내가 네 시 이십 분에 루닛 시간의 상승, 상승 중 잘 이익 실현합니다. 그럼 뭐 하나 틀린 게 어디 있어요? 딱 맞지. 그래요, 안 그래요? 뭐 하나 틀린 거 있어요? 예? 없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들께서, 예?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열광한단 말이에요. 열광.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이래 매매일지를 써주시고, 예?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니까요. 진짜 이게 수익이 안 나고, 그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 내가 비싼 회비를 내고 방송을 듣는데 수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맨날 이래저래 감사하기를 이래 써줄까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렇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머니퀸 방송을 듣는데 비싼 회비 내고 듣는데 존나 수익도 안 나. 이래 적겠어요? 예? 적겠습니까? 막 시바시바하고 막 감사하게 욕이나 셀이 적고, 그죠? 그러, 그러지 않습니까? 그 내가 이제 이 분할 매수에 대한 이해도를 싹 높이니까 막 그 울부짖는 사람이 없잖아, 지금. 파, 그 또 그리고 파동이 팍 이래 나오니까 신나거든. 우리 종목을 하는 거 보면 막 파동이 팍 이래 나올 때는 전율이 일어난다니까. 전율이 짜릿하다니까요. 얼마나 멋있는지. 막 이렇게 파동 나올 때 멋있단 말이에요. 아마 우리 형님들이 그런 쾌감을 아마 이제 매료돼 가지고 중독이 됐어. 그래서 딴 방송 못 들어. 제 방송 듣다가요. 딴 데 가서 들으면 깝깝해서 듣지도 못해. 뭐 환율이고 된장이고 시황이고 뭐고. 그건 뭐 중요합니까? 지금 시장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은데도 어떻게 맨날 이래 수익 내주고 상한가 만들어주고 막 계급등 시키고 막 이래 하느냐 이거죠. 조만간, 예? 이 엑스게이트 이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날아갈 종목 내가 사라고 할 때 오라고 내가 백 번도 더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이래 가면은 아유 또 이제 후회하지 말고요. 분명히 내가 이런 파동이 이런 식의 파동이 나올 수 있다고 지금 목 놓아 외칩니다. <laughs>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내가 오늘 여기에 삼 부 코치 프론티어 줬잖아. 그죠? 프론티어 오늘 몇 프로 상승했어요? 프론티어 줬지 않습니까? 지금 어제는 상한가, 어제 엑스게이트 줬죠. 오늘 프론티어 줬죠. 프론티어 이것도 잘 보세요. 재수 좀 이렇게 한 빵빵 땡길 수 있으니까 잘 관리해가지고 한번 먹어보세요. 이것도. 어, 내가 이 첫날 뭐 줬습니까? 피엠 풍년 줬지요. 예. 삼 분 코치 제일 첫날 뭐 줬어요? 피엠 풍년 줬는데 오늘도 피엠 풍년 거의 상한가지요. 예. 여러분들은 제 말을 우습게 하는데, 예? 피엠 풍년 내가 다 보세요. 내가 이날 줘갖고 이십육 퍼센트 개급등했지요. 예? 하루 쉬었지요. 또 이마이 날라갔지요. 둘째 날 삼 분 코치 뭐 줬어요? 엑스게이트 줬죠. 엑스게이트 지금 이 연장이지요. 예? 지금 엑스게이트 이날 줬는데 지금 보세요. 이 연장 날라가지요. 줬잖아요. 이거 가서 보세요. 지금 거짓말이지. 내가 거짓말하면 잡혀간다니까. 요 날은, 예? 피엠 풍, 아, 첫날 어디요? 요 첫날이네. 요 날은 피엠 풍년, 요 날은 엑스게이트, 요 날은 프론티어. 오늘은 프론티어 어떻게 돼 있어요? 멋지게 돼 있잖아. 잘 보란 말이야, 이거. 프론티어. 여기서 잘 일하면 날아갈 수 있다고. 아시겠죠? 예? 내가 여기서 이마이 좋은 종목 주는데 이 구독, 좋아요 안 눌리고, 예? 좋아요도 안 눌리고 마미도 안 보고, 에휴, 답을 주는데도. 그죠? 속상해. 예. 엥, 엥. <laughs> 자, 여튼 하여튼 수고 많이 하셨고, 내가 다음 코너에 또 내일 또 여러분들 내일 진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말 중요한 거 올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필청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그거 안 듣고 또 내일 또 막 금요일날 또 자기 쪼대로 하다가 월요일날 어떤 폭탄을 맞을지 모릅니다. 근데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